배우 유아인이 결국 징역 1년 선고를 받고 전격 구속됐습니다. 프로포폴과 대마 등의 마약을 상습 투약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것 아닙니까? 그는 3회에 걸쳐 대마를 흡연했고 마약류를 상습적으로 투약했으며 또한 의료용 마약을 상습적으로 매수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본명 엄홍식인 유아인은 지난 2020년 9월경부터 23년 1월까지 약 2년 4개월간 총 181회의 마약류를 상습적으로 투약했습니다. 21년 5월부터 22년 8월까지는 다른 사람 명의로 마약을 상습 매수하지 않았겠습니까? 재판부는 범행기간, 횟수 및 방법, 용량 등을 봤을 때 처벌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아인의 범죄 죄질은 매우 불량하다고 합니다. 그는 엄격히 관리되고 있는 관련 법령의 허점을 이용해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계속 노출될 경우 향정신성의약품 의존도가 매우 심각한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유아인은 의료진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수면 마취제나 수면제에 의존하고 대마초까지 흡연하는 등 재범 가능성이 매우 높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검찰의 징역 4년의 구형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수면장애와 우울증을 앓아온 점, 수면을 취하지 못해 약물에 의존한 점, 동종범행 처벌 전력이 없고 전과가 없는 점을 참작해 재판부는 1년을 선고했다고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벌금 200만 원, 150여만 원 추징, 약물 프로그램 80시간 이수 명령도 내렸습니다. 유아인은 수사가 시작되자 지인들에게 휴대전화 내용을 다 지우라고 요구한 증거인멸, 교사 혐의는 증거가 부족한 것으로 보아 무죄라고 판단했고 다른 공범에게 진술을 번복하도록 회유, 협박한 혐의에 대해서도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유아인은 왜 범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을까요? 그는 유명인이 되면서 그 압박을 통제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인기를 바탕으로 하는 직업은 갑작스럽게 대중에 노출이 되면서 집중적인 관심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면을 크고 단단하게 키우지 못한 상태에서 대중의 엄청난 관심이 따르자 스스로 감당을 하지 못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인기의 무게와 그것을 내면에서 적절히 소화해내고 감당할 수 있는 정신적 깊이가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소위 연예인 우울증, 공황장애, 수면장애를 앓게 되고 그런 변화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지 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이런 장애를 오직 약물을 통해 극복하려는 시도 자체가 잘못이었고 그런 잘못을 붙잡아주는 정신적인 조력자도 만나지 못했다는 점에서 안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도 치명적이었던 것은 30대 남성을 성폭행한 혐의라고 하겠습니다. 일종의 유사강간 같은 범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아인 측에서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피력했다고 합니다. 유아인은 구속된 상태에서 이에 관한 수사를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그의 장래가 어떻게 진행될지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정성껏 사죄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한때 많은 대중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지 않았습니까? 정말 진심을 다해서 죄값을 치르고 사회로 돌아와서 우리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인물로 살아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